안녕하세요. 코리아 틴터 박병열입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이렇게 물건을 가져온 소악쉴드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생긴 거는 뱀 같은 밧줄 모양입니다. 이게 잘 늘어나고 물기를 흡수를 많이 하는 제품인데요. 미국에서 앞유리 쪽에 저희가 하는 커버링 타월 대신에 이걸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제가 써본 경험으로는 앞유리 틈이 좁은 공간에는 커버링 타월로만도 커버가 가능한데요. 넓어서 커버링 타월이 고정이 제대로 안 되는 차량에는 이렇게 소악쉴드를 한 번 더 꽂아주시면 또 물로 인한 전기 제품들 데미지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에 부분이 넓다든지 깊다든지, 그리고 이제 제가 사용하기 좀 편하게 느꼈던 거는 이런 수입차 같은 경우 뒷유리가 밑쪽이 깊고 그런 제품들, 특히 이제 이 뒤쪽 트렁크 부분에 이 전자제품이 있기 때문에 그 물로 인한 데미지를 커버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하는 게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마음 편하게 물을 뿌릴 수 있어서 사용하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단지 이거를 넣었다가 뺄 때 좀 조심하실 게, 이 필름이 같이 빨려 나오는, 까져버리는 그런 증상이 있으니까 그 부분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이렇게 커버를 해놓고 물을 뿌렸을 때 뒤쪽 트렁크 안쪽 커버 안쪽에 있는 전자제품들을 보호하기 위한 용도로는 좋은 것 같습니다. tint09.com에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코리아 틴터 박병열입니다.